자, 안녕하세요. 양수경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깨가 불편하고 하실 때 집에서 어깨 주변을 마사지할 수 있는 폼롤러 스트레칭법 알려드릴게요. 자, 폼롤러를 바닥 쪽에다가 대셔서 겨드랑이 쪽에다가 가져가 두세요. 자, 겨드랑이 밑쪽에는 어깨뼈를 앞쪽으로 구부리게 만드는 근육과 뒤쪽으로 회전을 시키는 두 가지의 근육이 만납니다. 그래서 날개뼈 바로 아래쪽 부분에 위치하게 하셔서 이 근육들이 길을 만들어서 잘 움직이지 않았을 때 저희가 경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직된 근육들을 풀어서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 동작 진행할 거예요. 왔다 갔다 움직이시면서 겨드랑이 아래쪽에서 조금 불편감이 있는 부분에다가 가져다 두시고, 만약 내 어깨가 많이 아프거나 기능을 많이 하지 않았을 때 대기만 해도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시고, 눈 감은 상태에서 몸을 느끼면서 들어가 보세요. 편안하게 진행하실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위치 약간 가볍게 또 내리셔서 아래쪽에 있는 부분에다가 마사지를 해주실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어깨뼈에 붙어있는 소원근과 대원근을 지금 마사지 했는데요. 그 밑에 있는 전거근과 광배의 근육들을 가볍게 마사지를 하시면서 연계된 근육들을 같이 풀어보세요. 몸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근육이 타이트해져 있다면 반드시 그 밑 또 그 아래쪽까지 이어져서 근막들이 다 같이 굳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풀어주시면서 움직임 만들어주시고, 아픈 통증이 있다면 굳이 세게 마사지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가볍게 몸의 체중을 살짝 들어서 조금씩만 살살 들어가셔도 충분히 풀리니까 무리하지 않게 진행을 하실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뒤쪽을 가셨다면 이번에는 가슴 앞쪽 겨드랑이 쪽을 살짝 마사지 해 주실게요. 자, 이 부분 됐을 때 약간 폼롤을 세워서 앞쪽으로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도 돌려가면서 움직임을 만들어주시고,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반대쪽 겨드랑이 마사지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홈이 파여진 관절 부분에다가 대셔서 폼롤러 가볍게 잡아서 자, 눈을 감고 그냥 자극을 느끼면서 가세요. 자, 시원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마사지를 해주시면서 들어가실 거예요. 날개뼈와 팔뼈가 이어지는 부분의 근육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칸 가볍게 내려가셔서 움직임 만드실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더 위쪽 전거근과 광배 있는 곳을 가볍게 마사지 해주실 거예요. 몸 전체에 분포되어 있는 이 근막들을 아주 가벼운 상태로 풀어주도록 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저는 여기까지만 들어가지만 더 불편감이 있다면 조금 더 시간을 내셔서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슴 쪽이에요. 위치 조절하셔서 가슴 앞쪽에 대주셔서 다시 팔을 살짝 뻗고 하나, 둘, 팔도 움직여 가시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그리고 자, 폼롤러를 다시 등 쪽에다가 가져가 두시고 등을 엉덩이 가볍게 들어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마사지 해주실게요. 척추뼈와 날개뼈 사이에는 능형근이라는 근육이 존재하는데 이 근육을 가볍게 풀어주시면서 등뼈 또한 자극이 되도록 만드실 거예요.
자, 좌우로 왔다 갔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활짝 열었다가 팔꿈치 모아. 팔 열어서 활짝 열고 다시 팔꿈치 모아. 자, 이때 어깨가 아프거나 하신 분들 무리하지 마시고, 자, 팔꿈치 모아서 가져가시면 더 무리 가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와서 등 커브 만들면서, 자, 팔꿈치 모아서 등이 뒤로 젖혀지게, 다시 등이 꼬부라지게, 등이 뒤로 젖혀지게 만드셨다가 등을 동글게 말아서 마사지가 되게, 가슴을 활짝 펼쳤다가 어깨, 목 무리 가지 않은 형태에서 가볍게 왔다 갔다 만들어 주실 거예요. 괜찮으면 점점 위치 바꿔가면서 진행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폼롤러 동작으로 어깨 주변을 푸셨다면, 자, 가볍게 어깨를 돌려주세요. 시원하게 크게 돌리는 게 아니라 지금 어깨가 뭉쳐있고 경직도가 높으신 분들은요, 너무 강도 있게 스트레칭을 하는 게 아니라 가벼운 상태에서 내 뇌에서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 때 움직임을 가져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는 선에서 진행을 해 주셔야 돼요. 자, 두 어깨를 으쓱 가볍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어깨뼈의 움직임 무리 가지 않게 서클 왼쪽 살짝 돌려주시고 돌려주시고, 이제 양손을 살짝 가볍게 돌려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둘. 자, 지금 이 동작을 하면서도 긴장도가 높아지시는 분들은 손을 내려서 어깨를 그냥 가벼운 상태에서 움직임을 만드실 거예요. 굳이 어깨 위에 크게 팔꿈치로 돌리실 필요 없습니다. 아홉, 열. 자, 오른쪽, 왼쪽도 가볍게. 이때 어깨 으쓱, 반대 어깨 으쓱. 지금 어깨 으쓱하는 상태가 긴장도 높게 들어가지 않도록 하세요. 그냥 아주 가벼운 상태에서 움직일 듯 말 듯 시원한 찾아서 가지 않습니다.
몸의 움직임, 가동 범위를 늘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때 불편한데 계속 진행했을 경우에 경직도가 높아져서 오히려 더 통증 발생 위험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뇌가 편안하다고 생각되는 위치까지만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좌우로 앞뒤 사선, 다시 사선, 서클 가볍게, 반대도 고개 젖혔다가 앞으로, 손 깍지 끼셔서 한번 가슴 열고 돌아왔다가 가슴 열고 돌아왔다가 한번 더 가슴 열고 돌아오셨다가 천천히 내려와세요. 이렇게 상체를 숙이는 과정에서도 깍지 낀 게 불편하거나 또는 팔꿈치가 너무 과도하게 펴져 있거나 하게 되시면 다시 통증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가볍게 그냥 손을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만 반복하도록 합니다. 두 번 더 반복할게요. And 괜찮으신 분들은 깍지로 진행하시고 좋습니다. 바로. 자, 어깨 경직도가 높았을 때 들어가는 폼롤러 운동 좀 많이 가벼워지셨나요? 자, 이렇게 우리의 몸은 정직합니다. 한 자세로 오래된 패턴을 생활하게 됐을 때 몸의 경직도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반드시 그 각 관절이 해야 되는 기능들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말고 온몸의 전신 움직임을 가볍게 움직여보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